우리나라의 일 분기 경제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라 그런 걸까요? 우리의 경제 상황과 관련된 긍정적 보도를 좀처럼 하지 않는 한경 같은 신문에서도 깜짝이라는 수식어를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내용적 측면에서 그 뉴스 가치가 크고 심층적으로 파고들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단신 처리됐다는 점입니다. 한편 지난 사월 이십구일 IMF에서는 중점적으로 관찰해야 할 국가로 우리를 선정하고 관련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들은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가 코로나 이전으로 완전히 정상화됐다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장 잠재력을 더욱 높이기 위한 과제로 다음과 같은 것들을 제언했습니다. 한국형 뉴딜의 지속적 추진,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 사회 안전망 강화, 신규 기업의 시장 진입 장벽 완화, 노동시장의 경직성 해결. 물론 경제라는 게 수치와 체감도 사이에는 차이가 있을 겁니다. IMF 역시 한국 경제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긴 하지만 그 회복 속도가 부문별로 고르지 않다 지적했는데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의 부분은 내수를 중심으로 봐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경제 회복을 주도한 것은 수출. 회복을 넘어 성장 궤도로 다시 들어섰다는 데서 긍정적이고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것이지만 여전히 일반 국민들은 코로나의 여파로 위축되어 있고 힘든 분들이 많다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최근의 한국 경제를 진단한 포브스지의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한국이 다시 해내고 있다. 회의론자들이 틀렸음을 입증하며. 참고로 포브스에 이번 기고문을 낸 윌리엄 페섹은 꽤 이름 있는 경제 칼럼니스트로 과거 한국 언론에도 기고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아에서 네 번째로 큰 경제대국인 한국은 지역에 불어닥친 금융위기에서 가장 먼저 회복함으로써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다. 이뿐만이 아니다. 이천 년에 있었던 최악의 닷컴 버블과 이천팔 년에 있었던 리먼 브라더스 붕괴 또한 피했다. 이천십삼 년 신흥시장에 불어닥쳤던 위기도 마찬가지다. 이번에 한국은 코로나 이전의 성장 수준으로 돌아가는 대열에 합류했다. 위기에 강한 한국은 올해 첫 삼 개월 만에 전망치를 상회하고 연간 일 점 육 퍼센트 성장했다. 이로써 그들은 한국의 하락에 베팅했던 회의론자들이 틀렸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다. 한국은 민간 소비 가속화, 기업 투자 증가, 정부 지출 증가로 미국과 일본보다 더 빨리 코로나의 잔해로부터 벗어났다. 더욱이 한국은행의 박양수 경제통계국장은 한국의 수출이 중국의 회복에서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의 초기 회복으로부터도 수혜를 얻을 것으로 예상했다. 이천십삼 년의 위기는 미국 정부가 양적 완화 정책을 걷어들이기 시작하면서 발생한 위기를 말합니다. 미국이 돈을 회수하면서 신흥금융시장이 가장 먼저 타격받았고 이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많은 국가에서 주식과 채권이 급락하는 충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원문의 테플론 코리아를 적절한 말이 없어 위기에 강한 한국이라는 말로 의역했는데요. 여기서 테플론은 프랑스의 테팔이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산업용 소재입니다. 이는 프라이팬에 음식이 달라붙지 않게 하며 금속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테플론 코리아라는 말은 어려운 상황을 부드럽게 잘 넘긴 국가, 이 정도의 뉘앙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위험 요소도 존재한다. 그중 하나는 미중 무역 분쟁의 부산물인 글로벌 칩 부족 사태다. 또한 미국, 유럽 및 일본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의 네 번째 물결은 한국의 회복의 불확실성을 증대시켜버렸다. 미국에서부터 인도까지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한국의 정상 궤도로의 복귀는 세계적 관점에서 더 나은 시대의 전조일 수 있다. 한국은 우리가 가진 가장 좋은 세계 경제의 풍향계다. 개방적이면서도 수출 의존도가 높고 상당한 규모를 갖춘 무역 강국이기 때문이다. 한국의 행보는 종종 훨씬 더 큰 경제 권역이 몇 주 또는 몇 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암시한다. 한국이 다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은 중국의 확장 정책으로의 선회보다도 훨씬 더 분명한 신호일 수 있다. 한국이 터널을 지나고 그 끝의 빛을 보고 있다는 가장 중요한 증거 중 하나는 바로 삼성이다. 그들의 성과를 보면 이러한 신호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는 판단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 삼성은 이 한국이라는 소우주 안에 있는 또 다른 자체 소우주다. 삼성전자의 일 분기 순이익은 일 년 전보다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다. 또한 여기에 더할 좋은 소식은 한국의 반등이 마지막 해에 접어든 이번 정부의 행보에 탄력을 더해준다는 점이다. 한국의 이 정부는 혁신적인 성장 모델 구축에 대해 지속적으로 강조하며 이야기해왔다. 최근 수십 년 동안 한국은 가전제품, 디지털 기기, 석유화학, 반도체 및 대중문화 수출의 선두주자가 됨으로써 공포스러운 중진국의 함정을 극복했다. 보다 최근 들어 한국은 자동차와 선박이 주도하던 경제를 다각화시키려 노력해왔다. 이제 그들은 수출 부문에서 혁신과 서비스로 성장 동력을 재조정하기 시작했다. 주요 초점은 재벌 및 지역 비즈니스 문화에서 탈피해 새로운 일자리와 부를 창출하는 기술 중심의 신생 유니콘 기업으로 전환함으로써 경제의 새로운 산소를 공급하겠다는 것이다. 우리나라는 중진국의 함정에 빠지지 않은 국가로 여겨집니다. 세계 선도 산업을 키워냄으로써 이를 피해간 예외적인 국가. 그런데 여기서 최근에 관찰되는 재밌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위 선진국의 함정이라는 용어의 탄생. 중진국의 함정 이야기를 하지 못할 타이밍이 되니 이제 국내 언론과 일부의 소위 전문가 그룹에서는 선진국의 함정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선진국들이 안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만 그들은 이 만들어진 용어를 활용해 경제발전 고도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저성장 흐름을 마치 병폐 현상처럼 규정해버립니다. 그리고 엉뚱하게도 복지 지출을 줄여야 한다는 식의 논리전개. 최근 몇 년 전부터 한국 언론이 띄우는 우리나라의 경제담론 안에는 이러한 흐름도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는 이런 경제구조를 전환하려 시도했던 대통령들이 연달아 세 번 탄생했다. 빅뱅과 같은 대대적인 개혁을 약속하며 지난 이천팔 년 청와대에 입주한 이명박 씨. 그러나 그의 산업구조 전환에 대한 노력은 다소 빨리 끝을 맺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현대그룹의 토목건설사 전 대표가 재벌의 경제적 영향력을 떨어뜨릴 것으로 기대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했던 것 같다. 이명박의 후임자 박근혜 씨는 성장, 고용, 분배의 선순환을 특징으로 하는 경제체제 구축을 약속하며 이천십삼 년 취임했다. 그녀의 국정철학의 핵심은 몇몇 대기업과 정부가 이끄는 성장은 한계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었다. 박 씨의 취임은 역사가들의 흥미를 끌었다. 이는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재벌 시스템을 만든 장본인이 바로 그녀의 아버지, 독재자 박정희였기 때문이다.
이러한 복합기업들은 한국이 전쟁의 잿더미에서 살아나도록 돕는 데 필수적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은 시장 경제의 산소 대부분을 축적하면서 더욱 강력해졌다. 그들은 또한 이제 통제하기가 거의 불가능해졌다. 그런데 그녀는 재벌의 고삐를 쥐는 대신 그들에 매수되었다. 이천십칠 년 문 대통령은 한국 경제 모델을 민주화하겠다고 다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낙수효과에 매달리는 동안 문 대통령은 법인세와 최저임금을 인상했다. 그는 분수효과라는 경제 변화에 대한 관점으로 유권자들을 흥분시켰다. 한국이 다시 성장하고 있는 지금, 최소한 한국의 문 대통령에게는 경제재건이라는 힘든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만약 그가 이러한 과업을 성공시킬 수 있다면 한국은 반대만 하는 사람들이 틀렸음을 입증하고 경제사다리를 훨씬 더 빠르게 타고 오르는 일을 지속할 수 있을 것이다. 포털의 경제뉴스 카테고리를 보면서 느꼈던 한 가지 경향성. 어떤 어떤 기업들이 일 분기에 깜짝 실적을 냈다며 자세히 보도한 기사들은 보여도 한국 경제가 깜짝 회복했다는 뉴스는 별로 찾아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한국 경제의 긍정적 기조 속에서도 해외 언론과 IMF 등에서 지적하는 미흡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수 회복이 더디다는 것. 이러한 내수는 물론 정책적 부분과 경제 상황 자체가 가장 중요하겠지만 이를 좌우하는 또 다른 요소가 바로 심리. 과장하거나 지나치게 장밋빛 전망을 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 언론은 있는 사실, 긍정적 부분도 축소보도하는 측면이 있다고 느낍니다. 이로 인해 경제의 큰 부분인 심리의 부정적 영향을 주곤 합니다. 경제라는 것은 결국 한국인들의 생활, 삶의 질과 연결되는 부분이라는 점에서 이러한 보도들은 아쉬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기사를 쓰는 기자들, 자신이 든 펜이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의 삶을 갉아먹고 있다는 점, 한 명의 자연인이 되어 한번 뒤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